안녕하십니까. 호라오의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일단은 급하게 바다 랜턴 하나 먼저 설치해 <clears throat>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조금 어둡기 때문이죠. 짜사이. 그리고 바닥에 물을, 어? 이거 엔더맨이다. 엔더맨 소리 소리. <clears throat> 일단은 제가 아홀로톨 이 친구를 굉장히 귀여워해가지고 좋아하거든요. 어, 화장실에서 살게. 어, 뭐야? 색깔이 왜 이래 얘는. 얘는 죽이자. 못 나가게 막아놓고 일단. 넌 색깔 때문에 탈락. 오, 예쁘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하얀색과 어, 노란색 아홀로톨이 생성됐으면 여기서 키워야죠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어쨌든 <clears throat> 음, 제목에서 보셨을 것과 같이 오늘 저는 어항, 어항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어항을 어디에다가 만들지는 저는 원래 생각을 안 하고 콘텐츠를 하는 편이라서 아직 어디에 만들지는 생각을 안 했어요. 뭐 야외가 좋겠죠, 일단은. 그럼 야외 어디에 만들까요? 오케이, 여기! 여기로 정했습니다. 여기에 지금 즉석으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항에는, 아 잠깐만, 아홀로톨을 제가 키우고 싶거든요. 요 친구. 요 친구는 물 밖에서도 살아가고 물 안에서도 살아가는데, 아 그러면 어항은 안 되겠다. 어항 말고 여쯤에 크게 그 거북이, 거북이 키우는 데처럼 이렇게 야외로 만들어 줄 거예요. 물과 모래, 자, 잔디를 이동할 수 있는. 그러려면 일단은 저는 콘크리트로다가 요 콘크리트로다가 벽을 쌓아줄 겁니다. 이것도 뭐 배속해야겠죠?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벽을 다 쌓아줬으면 이제 갈라야겠죠? 음, 확실한 차이를 두고 한 요쪽은 요쪽은 물, 요쪽은 음, 육지, 이렇게 구분을 둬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일단은 해서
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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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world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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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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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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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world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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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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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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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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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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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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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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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